드라마 부부의 세계로 스타덤에 오른 배우 한소희가 불현듯 사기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돈을 빌려놓고 갚지 않았다는 의혹이었는데요. 그런데 한소희의 이름을 이용해 돈을 빌린 것은 배우 한소희 본인이 아니라 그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소희는 본인의 블로그에 직접 글을 올리며 대중들의 이해와 피해자에 대한 사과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매우 개인적인 성장 배경까지 밝혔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다섯 살쯤 부모님이 이혼을 하게 되어 할머니께서 길러주셨습니다. 어머니와의 왕래가 잦지 않았던 터라 스무 살 이후 어머니의 채무 소식을 알게 되었고 저를 길러주신 할머니의 딸이자 천륜이기에 자식된 도리로 데뷔 전부터 힘닿는 곳까지 어머니의 빚을 변제해드렸습니다. 데뷔 후 채무자분들의 연락을 통해 어머니가 저의 이름과 활동을 방패삼아 돈을 빌린 후 변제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어머니가 빌린 돈의 채무 서류 속에는 저도 모르게 적혀있는 차용증과 제 명의로 받은 빚의 금액은 감당할 수 없이 커져 있었습니다. 그저 저의 어리고 미숙한 판단으로 빚을 대신 변제해주는 것이 해결책이라고 생각했던 제 불찰로 인해 더 많은 피해자분들이 생긴 것 같아 그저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피해자분들과 이번 일을 통해 상처받았을 모든 분들에게 고개 숙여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배우 한소희가 직접 올린 글에는 현재 그의 심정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한소희 배우의 어머니가 아직 빚을 다 갚지 못한 상황 속에서 배우 한소희와 그의 어머니의 사기 의혹은 어떻게 끝을 맺게 될까요?